안녕하세요. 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15장 5절입니다. 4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For everything that was written in the past was written for our instruction, so that through endurance and the encouragement of the Scriptures we might have hope. 이는 과거에 기록된 모든 것은 우리의 교훈을 위해 기록되었기 때문이라. 그래서 인내, 성경의 인내와 성경이 주는 그러한 격려를 통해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입니다. May the God who gives endurance and encouragement give you the same attitude of mind toward each other that Christ Jesus had. Endurance, 인내와 encouragement, 격려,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가지고 계셨던 그런 똑같은 그런 생각, 정신의 태도를 우리 각 사람 서로 서로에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May God who gives this patience and encouragement help you live in complete harmony with each other as is fitting for followers of Christ Jesus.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면 참을성, 인내와 격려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추종자들, 제자들에게 맞는 각 서로 서로에게 그런 완벽한 조화 안에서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그리스도의 제자에게 바람직한 fitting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서로 서로 완벽한 조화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를 원한다. May the God of endurance and encouragement grant you to live in such harmony with one another in accord with Christ Jesus. 자, endurance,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께서 grant, give 같은 말이죠. 너희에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살도록 각 사람과 서로서로와 그런 조화, 화평으로 살 수 있도록 주시기를 원하노라. 뭐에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에 따라서. 무슨 in accord with 그리스도 예수에 맞춰서란 말이죠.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서로 조화롭게 평강 가운데 서로 배려하고 서로 격려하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거죠. 그렇게 하기를 바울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Now may the God who gives endurance and encouragement grant you harmony with one another in Christ Jesus. Now the God of patience and consolation grant you to be like-minded one toward another according to Christ Jesus. 자, 그러므로 인내와 위로, consolation, 위로죠. 위로의 하나님께서 너에게 뭐뭐 하도록 주시기를 원하노라. Like-minded, 같은 생각이죠. 같은 생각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서로 서로에게 그리스도 예수에 의거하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러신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에 합당하게 그렇게 모두 한 생각을 가지고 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서로 화평 가운데 지낼 수 있기를 그렇게 해주시기를 원하노라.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Now may the God who gives perseverance and encouragement grant you to be of the same mind with one another according to Christ Jesus. Perseverance, 인내죠? 네, patience, 예, 인내입니다. 예, encouragement. 관련 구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2절. Then make my joy complete by being like-minded, having the same love, being united in spirit and purpose. 네, 같은 말이죠. 그리고 나의 기쁨을 완벽하게 하라. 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라. 어떻게 함으로써? 서로 생각이 같음으로. 너희가 서로 생각이 같으면 그러면 내가 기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하면서? 똑같은 사랑을 가지면서 너희들이 서로 서로 사랑하면 내가 기쁘겠다. 그리고 being united in spirit and purpose. 그리고 영 안에서 그리고 목적 안에서 그렇게 서로 연합된다면 내가 정말 기쁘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그 믿는 이들이 서로 서로에게 가져야 될 그런 태도죠. 이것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쓸모없는 것입니다.
서로서로 사랑하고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나누고 상대방이 없는 거 채워주고, 네. 업신여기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네. 그것을 바울이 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 3장 8절, 베드로도 같은 말을 했죠. Finally, all of you be like-minded and sympathetic. Love as brothers, be tender-hearted and humble. 마지막으로 너희 모든 사람들아 서로 생각을 같게 하고 그리고 서로 동정하고 배려하고 그리고 형제로서 사랑하고 그리고 마음도 아주 부드럽게 하고 그리고 겸손하고. 자, 이것이 성령의 열매죠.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 그러한 삶에 순종할 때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